김용민 이사장과 평화나무를 공격하기 바빴던 최근 국민일보의 연속 보도 기억하시죠? 공명선거 감시단 활동에 딴죽을 걸며 주일 설교의 일부분을 따서 김용민 이사장의 발언을 선거법 위반이라고 단정한 그 보도. 평화나무 김용민 이사장은 국민일보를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했습니다. 이에 대한 언론중재위원회 일 차 조정이 지난 금요일에 있었습니다. 조정에는 언론중재위원회 서울 제오 중재부 조사위원들과 김용민 이사장 측 변호인과 문제의 기사를 작성한 국민일보 백모 기자가 참석했습니다. 이날 출석한 국민일보 기자는 평화나무가 목사들을 고발한 사안들과 본인이 김용민 이사장의 발언을 문제 삼아 기사를 쓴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. 뭐가 문제인가라는 취지의 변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용민 이사장 측 변호인은 공익을 위해 적법한 절차에 대한 명백한 사실에 근거해 진행한 평화나무의 공명선거 감시단 활동과 국민일보 기자가 기사에 적시한 윤석열 비판은 여당을 유리하게 함으로 선거법 위반이라는 허황된 내용을 등치시켜 그 기사의 정당성을 항변하는 것은 논리적 비약이자 근거 없는 억지 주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더욱이 평화나무가 목사들의 예배 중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 제기한 고발에 경찰이 수사 중인 사건 중 적지 않은 사건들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 국민일보 기자의 항변은 더 초라해 보입니다. 양측의 변론을 들은 중재위는 국민일보의 정정보도 등 중재안을 제안했으나 김 이사장 측은 응하지 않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조정은 불성립했고 김용민 이사장과 평화나무는 국민일보와 백모 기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입니다. 사실에 근거하지 않는 일방적인 자신의 생각을 법리인 양 단정해서 기사화하는 행위, 이런 행태는 반드시 뿌리 뽑겠습니다.